게임 서버 쪽이요. 게임 서버도 솔직히 제가 야매로 공부를 해서 어떤 식으로 공부를 했냐면은 이제 제가 한참 스타트업 쪽에 있을 때 팀의 인원이 부족하다 보니까 제가 그때 맡았던 게 이제 게임 클라이언트, 인게임 이제 전체 로직이랑 이제 네트워크 게임이다 보니까 그거랑 관련된 이제 게임 네트워크 관련된 공부하면서 그때 썼던 게 이제 프라우드넷, 국산으로 이제 만든 네트워크 API인데 그것도 나름 괜찮은 거였는데 이제 회사 인수되면서 약간 서비스가 잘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유넷으로 옮기면서 유넷 공부하고 이번에 이제 유넷 2018년 땐가 그땐가 그 유니티에서 유넷을 포기하면서 날라간 걸 이제 미로로 바뀌면서 그 공부도 조금 하고 그런 식으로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하는 저 서버 코드 자체는 정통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야매에 가깝고, 일단은 회사 쪽에서는 이제 제가 약간 정석적으로 한다기보다는 약간 가라의 마술사? 가라를 정말 잘 치면은 진짜랑 똑같다라는 마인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여러분들한테 그런 거는 좀 <laughs> 안 알려드리고 싶긴 한데, 그런 이제 막 되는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구라를 잘 친다. 그래서 제가 게임 네트워크 쪽은 딱히 정통하지가 않아요, 사실. 이제 저번 네트워크 강좌에서 얘기 드렸던 이제 막 게임 서버가 어떻고 이제 구축 방식이 어떻고 그런 거 이제 또 회사에서 일하면서 이제 serverless 관련해서 이제 리서치할 기회가 있어서 리서치했던 거를 좀 더 풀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 거고, 근데 취업을 통해서 배운다라는 개념은 어려워요. 왜냐면은 이제 회사에서는 이제 이거를 게임을 개발할 수 있는 인력을 원하고 있는데 이거를 데리고 와서 가르쳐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회사 쪽에선 좀 아쉽죠. 그리고 이제 저거 제일 이제 회사 쪽에서 경계하는 게 그거죠. 이제 포폴 사기. 사기라고 해야 되나? 이제 이제 게임 학원 같은데 보면은 포폴을 만들어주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뭐 어디가 어떻고 뭐 저떻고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은 이제 좋은 포폴을 들고 와서 얘 잘 만든다 해서 포폴을 잘 만든 걸 들고 왔는데 그거를 이제 그거랑 이제 맞는 일을 시켰는데 그걸 못 하는 거야.
현업 개발자라고 해야 되나? 일단은 게임 회사를 다니는 건 아니고요. 한때 게임 스타트업에서 잠깐 일을 하다가 또 다른 개발 회사로 하고 옮겼는데 거기서 이제 유니티 위주로 개발을 하고 있는 거고, 아무튼 이제 진짜 게임 학원을 다녀도 포폴을 그 학원 강사분들이 이제 막 만들어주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좋은 포폴을. 진짜 그거를 들고 취업을 할 거면은 진짜 자기 혼자서 그걸 만들 수준이 돼야 돼요. 안 그러면은 그건 진짜 포폴 사기가 돼. 그만큼 공부를 많이 하셔야 돼요, 다들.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매번 새로운 공부를 해야 되긴 하는데 최근 들어서 이제 회사 생활에 좀 많이 찌들어가지고 새로운 공부가 하긴 쉽진 않고, 일단 제가 공부해온 거를 정리한다는 느낌으로 유튜브 운영하면서 제가 그동안 공부한 것들을 알려드리고 이런 걸 하고 있죠. 검색해서 이제 하나씩 구현하고 계시다고 하셨잖아요. 그거를 본인이 직접 구현하실 수 있는 실력을, 그 포폴대로의 실력을 가지고 있으면 상관없어요. 좋은 포폴이에요. 근데 이제 아무리 보기 좋아도 자기가 그 포폴만큼의 능력을 보여줄 수 없으면 그건 좋은 포폴이라고 하기 어려워요. 아무래도 이제 앞에도 말했다시피 회사에는 일을 시키려고 사람을 돈을 주고 뽑았는데, 그리고 이제 그 신뢰, 이제 포폴을 신뢰하면서 뽑았는데 그만큼 일을 못한다고 하면은 그 포폴은 이제 가치가 없죠. 그래서 이제 제가 다니는 회사 같은 경우에도 그런 경우가 좀 있어서 가끔, 그래서 약간 학원 출신 같은 경우 약간 꺼려하게 되는 그런 분위기도 약간 생기고, 이제 자기가 직접 진짜 만들 수 있는 수준을 보여주면 되는 거라서 포폴은. 코드 카피라는 게 어떤 거죠? 이제 그냥 유튜브에 아니 구글에 막 복사해서 긁어오는 그런 포폴을 얘기하는 건가요? 기능 복붙 같은 경우에도 개발자 수준이 어떻게 되는가를 이제 생각해 보면은 개발자 수준을 이제 따질 때도 한 가지 기준만 있지 않아요. 코드를 만드는 실력이 있고, 아까 이게 기능을 복사해서 붙여온다라는 게 이제 코드 만드는 실력이잖아요. 이게 기능을 붙여온다라고 하면은 이제 코드를 만드는 실력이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개발자의 수준을 따질 때 이 코드를 짜는 수준만 있는 게 아니라 어떤 게 있냐면은 일단은 설계, 구조를 어떻게 지금 이 프로그램의 구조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하는 수준도 있고, 그리고 정보에 관한 수준도 있어요. 여기에 필요한 정보를 가져올 수 있느냐, 그리고 이제 그 정보를 구해가지고 그거를 제대로 이제 쓸 수 있게 정보를 제대로 구할 수 있느냐, 그리고 이 정보를 구해서 사용할 수 있게 설계할 수 있느냐, 그리고 이 정보를 가져온다는 뜻은 필요한 코드를 필요한 이제 라이브러리 막 이런 거, 코드 같은 걸 찾아서 가져올 수 있느냐. 진짜 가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아니, 코드 복사 붙여넣기만 하는 애가 무슨 개발자냐.
그리고 이제 막 라이브러리 왜 쓰냐 하는데 개발자들 사이에 이제 제일 좀 유명한 격언이 그게 있죠. 수레바퀴를 재발명하지 마라 라는 얘기가 있죠. 그러니까 있는 거는 가져와서 쓰고 다시 만들 생각을 하지 마라 라는 거죠. 근데 오픈소스도 쓸 때 주의해야 되는 게 우리가 사용하려는 오픈소스가 그 버전 업데이트라던가 이게 계속 유지가 될 수 있느냐, 그걸 잘 따져야 돼요. 아, 코드 카피? 그게 말씀하시는 게 어떤 거죠 정확하게? 그냥 진짜 전부 다 복사해서 붙여넣는 거? 물론 이제 막 남의 거 가져와가지고 그냥 그대로 베껴와가지고 하는 포플은 확실히 의미가 없죠. 이제 뭐 오픈소스라던가 그런 이제 자기가 필요한 정보를 얼마나 잘 가져와서 쓰는가, 그거는 이제 좀 중요한 개발자의 저거 중에 하나고요. 인디 개발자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여러 가지 롤을 하게 돼 있어요. 기획도 같이 해야 되고 개발도 해야 되고 진짜 심하면은 모델링도 할 수 있어요. <laughs> 저는 모델링도 해봤어요. 돈 없는 인디 개발자는 멀티도 꿈도 못 꾸나요? 꿈은 꿀 수 있어요. 그 게임의 볼륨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이제 돈이 없으면은 인디 개발자는 정말 자기 자신이랑 영혼을 갈아서 게임의 규모라던가 퀄리티를 키울 수 있는데 어쩔 수 없이 그 타협점을 찾긴 찾아야 돼요. 할 수 있는 거. 어느 정도의 수학 지식이 필요하냐? 말했잖아요. 저는 이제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수학을 포기한 수포자다. 그냥 제일 기본적인 것까지 말고 그만큼 수학 실력이 제가 좀 딸리는데, 제일 필요한 거는 일단은 유니티로 개발을 한다라고 이제 어느 정도 필요한 거는 벡터 관련된 거랑 매트릭스, 행렬 관련된 지식, 그리고 이제 3D 공간에 대한 이해라던가 수학적인 지식도 중요한데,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논리, 로직이에요. 이거를 만약에 내가 적을 공격했을 때 그 공격한 처리를 하기 위해서 어떤 순서로 코드가 진행이 돼야 되는가라는 그런 논리를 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게임 앞에도 말했다시피 수학적인 지식이 많이 부족한 편이고, 일단 게임 개발하는 데는 한 이 정도 제일 기초적인 게 이제 이런 것들, 이런 걸 알아야 이제 기본적인 걸 할 수 있고, 기초적인 수학 지식 더하고 빼고 뭐 그거 당연한 거고, 이제 막 논리라고 해야 되는데, 이제 프로그래밍이 그나마 이제 제일 나은 게 뭐냐면은 남들이 만들어 놓은 그 공식을 코드로 만들 줄 알기만 하면 돼요. 삼각함수도 있죠. 물론 삼각함수 기본이야. 삼각함수, 사인, 코사인, 탄젠트 기본이죠. 이거 기본이고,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사인이랑 코사인이 제일 많이 쓰이고, 기획 부분이 이제 진짜 어려운데, 일단은 재밌어야 되는데 내가 이걸 짜놓고도 재밌나 싶기도 하고, 기획은 이제 항상 그렇잖아요. 재미가 제일 중요해요. 이게 재밌냐. 그 재미라는 건 진짜 도대체 언제 터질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기획이랑 게임이 많이 다를 수밖에 없는 게, 웹은 재밌어야 되는 게 아니잖아요. 웹의 기획 쪽은 이제 약간 저거에 가깝죠. 얼마나 편리한가. UI, UX적인 측면, 유저 인터페이스랑 UI, UX적인 측면이 강하죠. 그리고 게임은 말했다시피 재밌어야 된다. 근데 이 재밌는 걸 만들려면은 좀 복잡한 재미를 가지는 게임이 또 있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 게임이 추구하는 제일 기본적인 재미가 뭐냐, 근본이 어디, 이 게임의 근본, 재미의 근본이 어디에 있느냐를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뭐 다크소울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어려워하는 난이도, 그거를 깨는 쾌감, 그쪽에서 이제 집중을 해서 만드는 거고, 심시티나 뭐 시티즈 스카이라인 뭐 그런 게임 같은 경우는 자기 손으로 직접 도시를 설계하고 도시에 생기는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재미, 그런 식으로 이제 게임의 이제 재미의 근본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저는. 그리고 이제 막 아까 그런 종류의 재미도 있고, 만약에 이제 스토리적인 재미를 추구한다라고 하면은 조금 기존에 이제 있는 뭐 작품들을 많이 해보고, 이제 고전이나 뭐 그런 쪽 이제 책을 좀 더 많이 보고 들어야 이제 어떤 이야기를 짜낼 수 있는가, 그런 거를 많이 생각해야 되는 거고. 언리얼, 유니티랑 언리얼의 앞날이라. 그거는 근데 게임 개발계에 제일 군침 도는 주제잖아요. 함부로 손대면 안 되는데 이거. 유니티 vs 언리얼 앞날이라. 근데 일단은 제 생각 자체는 유니티는 유니티고 언리얼은 언리얼이다 라는 생각을 하는데, 유니티가 언리얼에게 입지가 밀린다라고 보기에는 일단은 인디 가벼운 쪽에는 거의 다 유니티를 쓰잖아요. 그리고 유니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버전 바뀌면서 이제 기본적인 그래픽 퀄리티라던가 그런 게 점점 올라오고 있고, 그리고 이제 개발하기 쉽다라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언리얼 같은 경우에는 근데 제가 식견이 그렇게 넓지가 않아가지고 뭐 오류가 있다던가 그런 부분이 함부로 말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미리 쉴드를 쳐놓을게요, 좀. 언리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 경험상으로는 1차적으로 진입장벽이 너무 높고 뭔가를 하기 위해서 앞에서 해야 되는 게 너무 많아요.
이게 제일 큰 문제라고 보는데, 일단 C++이라서 어렵다는 개념보다는 일단은 언리얼이 막 native C++을 추구한다고는 하지만 그 native C++이랑 다른 부분이 너무 많고, 일단 언리얼 사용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그게 제일 답답하거든요. 저 비주얼 스튜디오에서 구동을 할 때 IntelliSense 속도, 그 자동 완성이라던가 이제 코드 인식하고 하는 속도가 너무 느려요. 진짜 숨막히게 느려. 그리고 이제 엔진이 이제 이미 언리얼 같은 경우는 이미 만들어서 제공해주는 부분이 너무 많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약간 제약된다고 느끼는 부분이 제 생각엔 좀 있어요. 게임 엔진? 게임 엔진을 만든다. 그거를 해서 직접 진짜 엔진 회사에 취직할 수준이 된다라고 하면은 전망이 꽤 좋다고 봐요. 그런 이제 펄어비스 가서 자체 엔진 담당하는 부서까지 갈 수준이 될 수 있다, 자신 있다라고 하면은 엔진 공부하는 것도 괜찮다고 봐요, 저는. 저는 이제 그런 수준까지 갈 이제 깜냥이 못 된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제 스스로. 그 외에도 이제 게임 엔진 되게 많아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즘 이게 맞나? 고닷 엔진? 고닷이 맞나? 요즘 이게 좀 뜬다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괜찮다고 하고, 그리고 이제 제가 한때 잠깐 공부를 했던 게 유니진, 유니티랑 비슷한 이름인데 유니진 엔진이란 것도 있고, 이게 약간 고닷 엔진 같은 경우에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유니티에 가까워진 저거 뭐냐? 크라이텍에서 만든 거, 크라이 엔진. 이제 유니티에 가까워진 크라이 엔진 같은 느낌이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공부할 건 항상 많아요. 1위로 계속 나오잖아요, 지금. 제가 시작할 때만 해도 언리얼 4.25로 시작했는데 지금 4.26이죠? 근데 아직도 기초 강의하고 있는데 중간에 바뀐 버전 뭐 새로 생긴 기능 또 해야 되고, 그리고 언리얼은 5 나오려고 준비 중이죠. 언리얼 5는 이제 저도 기대하고 있는데, 저거 뭐냐, 일단은 제일 보고 싶은 게 니나이트였나? 렌더링 파이프라인을 아예 교체를 해가지고, 원래 이제 occlusion culling이라고 하잖아요. 여기서 이제 카메라에 걸리는 오브젝트만 렌더링을 하는 건데, 그러면은 근데 이렇게 화면에 이렇게 삐져나와서 걸린 오브젝트에 여기에 걸려 있으면은 얘는 그냥 렌더링을 해버리잖아요. 여기까지 다. 근데 이제 니나이트에서는 완전히 진짜 카메라에 보이는 픽셀들만 잡아서 여기는 아예 렌더링을 안 해버리고 이제 진짜 잡히는 부분만 렌더링을 해가지고 좀 더 이제 성능을 향상시킨다고 하는데, 원래 이제 보통 게임에서는 한 화면에 한 vertex 개수였나? vertex 개수가 한 100만 개까지 보통은 허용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제 생각에는, 제 기억으로는. 근데 이제 여기서는 이제 한 장면에 한 몇억 개 단위로 이제 저걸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다음 스트리밍이 언제 될지는 모르겠네요. 그래도 뭐 하루 전에 공지를 해서 올릴 수 있으면은, 할 수 있으면은 주말에 한번 최대한 진행은 해볼게요. 그럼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볼까요? 이상 베르의 게임 개발 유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